또 원론적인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 그럼 어떻게 하라고 어쩌라고 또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어요.
음. 어쩌라고. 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강조했던 게 한 가지가 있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ETAcoaching TV 코치 김재원.
김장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중학교 때, 어, 키워야 되는 전교 일 등 서울대 보내고 싶으면 이 능력 꼭 키워라 라고 지금 키워드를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 네.
지난 시간이 이제 재배열 능력이었거든요.
네. 네.
음. 오늘은 또 두 번째 능력이 있대요.
있습니다.
네, 어떤 능력이 필요해요?
프로젝트 성공 능력.
프로젝트 성공 능력.
어려운 말이죠.
이건 좀 어려운데 프로젝트라는 말 자체를 좀, 어, 어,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자체가 좀 어렵죠. 프로젝트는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시작하는 시점과 끝나는 시점이 있는 거죠.
음, 그러면 목표를 세우고 거기에 따른 이제 시간을 계산해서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능력을 말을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프로젝트의 어떤 목표를 세웠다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전략 세워야 되죠.
네.
이 전략을 보통은 이제 계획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네. 네.
그리고 실천에 옮기고, 그리고 그것을 평가까지 하는 것.
음. 음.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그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습관과 능력을 중학교 때 좀 배워야 된다.
제가 어렸을 때는 이렇게 <laughs> 원형으로 된 스케줄러 있잖아요.
네. 네.
가운데 이렇게 있고 꿈나라, 이만큼 <laughs> 꿈나라, 기상 이렇게 계획 세웠었거든요.
네. 네.
그 계획하고는 저는 근데 그 계획이
물론 그것도 하루 프로젝트라고 본다면 그 가능할 수 있는 얘기지만 우리 아이들 거기에는 이제 뚜렷한 목표가 좀 없잖아요.
네. 근데 맨날 실패했어요.
그냥 일반적인 하루를 어떻게 보낼까 정도가 이렇게 에, 되는 거죠.
맞아요. 네. 네.
아, 제가 생각하는 이제 중학생의 프로젝트는 시험입니다.
시험.
지금 현재 교육 시스템에서는 중학교 이 학년부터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시험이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그러면 음, 중간고사든 기말고사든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보통은 이제 한 달 정도, 한 달 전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준비해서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원하는 목표까지 이룰 수 있을까?
네.
바로 이 전체 과정들을 내가 원하는 목표를 성취할 수 있도록 그것을 어, 목표 세우고 계획하고 실천하고 평가하는 그런 능력들이 저는 생겨야 된다.
음.
그것들을 훈련해야 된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gasps> 쉽지 않은데 지금 어른들도 하기가 그게 <laughs> 어른들도 잘 안 하, 이게 어.
쉽지 않죠. <laughs> 네. 그래서 보통 공부를 좀 잘 안 하는 아이들, 못하는 아이들은 계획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기말고사 한번 계획표 짜봐라 그러면 책상에 앉아서 두 시간 앉아있죠.
맞아요.
아, 글자 한자를 못 쓴 아이들도요, 대부분 아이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그 아이들이, 우리, 이제 우리 아이들이 지금 중학생이라면 어, 고민되시잖아요. 제가 이제 이거 또 원론적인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 그럼 어떻게 하라고 어쩌라고 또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어요.
음. 어쩌라고. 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강조했던 게 한 가지가 있었어요.
네.
초등학교 때 무슨 습관 들이자?
기록하는 습관.
맞아요. 기록하는 습관의 연장이 바로 프로젝트를 성공하는 능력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아.
그것이 향상되면, 초등학교 때 기록하는 습관이 든 아이들은 사실 기록하면 뭘 알게 되냐면 자기 객관화라고 했어요.
아.
내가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를 아는 아이들은요, 계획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럼 어떤 계획을 먼저 세워야 될까요?
음.
첫 번째는요, 자기 공부 계획을 세우는 것, 그런 습관들이 저는 들어야 된다고 봐요.
음.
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공부, 이건 자기주도 학습이 아니죠.
네.
그러니까 자기 공부 습관이 든 아이들이 시험 때 내가 스스로 계획을 세워서 실천해서 목표를 이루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공부 습관에 꼭 들어가야 될 몇 가지가 있는데, 뭐 예습을 한다든지, 좀 어렵지만요, 복습을 한다든지, 어, 뭐 독서한다든지, 뭐 운동 계획을 넣는다든지, 이렇게 계획에다가 당장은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것들을 어, 이렇게 플래닝 해낼 수 있는, 또 그리고 실천하고 평가할 수 있는 그런 훈련들을 저는 중학교 때 좀 했으면 좋겠다.
예습. 예습, 복습, 독서. 네. 네. 그러니까요. 쉽지 않지만 만약에 초등학교 때 기록을 꾸준하게 한 아이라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그 기록하는 습관이 없는 아이는 어, 조금 힘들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만약에 초등학교 때 이거를 못 키웠다고 할지라도 어, 지금부터라도 그러니까 예, 예.
지금부터라도, 중학생 때라도 기록하는 습관부터 먼저 해보는 거죠. 중학, 지금 중일이든 중이든 내가 먼저 그런 기록하는 습관이 안 들었으면 중학, 초등학교 때 안 들었다고 하더라도 지금부터라도 습관을 들이자.
기록하는 습관을 예, 하는 하는 거죠. 네, 만약에 프로젝트 능력, 기획 능력이 이제 없는 음. 친구들은 좀 기록하는 것부터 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자기 객관화가 먼저 되고 나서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능력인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팁을 드려볼까요?
네,
네. 한 가지 더 팁은, 내가 지금 시험 기간이야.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모르겠어.
네, 네.
목표도 막연해. 그러면 그거 목표와 계획을 세우기에 앞서서 내가 하루 동안 시험 공부를 위해 투자한 시간과 시간에 했던 공부 내용만 적어라. 내가 오늘 시험 공부에 한 시간을 했어.
음.
그럼 어떤 과목을 어떤 교재를 가지고 얼마만큼의 내용을 가, 어, 얼마만큼의 공부를 했는지를 적어보는 거예요. 월요일도 적고 화요일도 적고 수요일도 적고. 이런 습관이 어, 이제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능력의 기초이고, 그게 되는 아이들은 나중에 아, 한 달 계획을 세우고 주차별 계획도 세우고 과목별 계획도 세우고 이렇게 해서 목표를 성취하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아, 정말.
그 디테일한 것은 또 제가 아, 시간 관계상 오늘 다 말씀을 못 드리지만요.
음. 네.
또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게 계획하는 습관, 어, 프로젝트 관리 능력하고 좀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프로젝, 프로젝트 성공 능력. 네.
성공 능력, 전교 일 등 하는 아이들은 어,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더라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더라. 네. 네.
어, 구체적으로 이거를 어떻게 키워야 되냐, 이거는
제 영, 영상 올려놓은 거 있죠?
있, 네네네, 있죠.
생활 습관, 또, 아, 또 자기 공부 습관 이렇게 플래닝에 대해서 한 내용도 올려놓은 게 있죠?
음, 음. 있어요.
네.
네. 혹시나 이제 그 영상을 봤는데도 해결이 안 된다, 그때는 이제 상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영상도 좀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네, 좋아요와 댓글, 어, 그다음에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